여행자, 페이몬, 있잖아.
응? 응?
그림자 사냥꾼 심판의 시간 안 할래?
왜? 헉, 그게 뭔데? 나비야?
이번 대본은 그림자 사냥꾼의 역사를 각색한 거예요. 여러분은 그 시대의 그림자 사냥꾼으로서 왕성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해결해야 하죠.
오. 뭐지 이건? 이벤트인가? 아,
내 많은 습관은 전부 그림자 사냥꾼의 전통에서 비롯됐어.
클로린드.
그림자 사냥꾼은 사악한 마물을 상대하고 난 범죄자를 상대하지. 검을 손에 쥐는 순간 나는 폰타인의 율법과 규칙, 규칙의 대리인이니까.
아이고.
장전!
아, 총을 쓰네. 어.
자백할 시간이다!
야.
마녀 아가씨께서 모든 페이지는 각각의 현재라고 하셨어요.
어, 귀여워.
이렇게 신비롭고 웅장한 곳이라면 분명 뒤에 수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겠지?
비경이 되게 귀엽다. 아, 맞다. 세토스가 이번에 나오지?
나도 너랑 같이 탐사할게. 함께 승리의 희망을 거머쥐자.
아. 맞다, 맞다, 맞다. 이, 님이 나온 줄 사이는 이 전설 임무에서 봐가지고.
선수 필승! 미안한데 비켜!
아.
네 실력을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아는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위험했어.
아, 시그윈. 귀여워. 아이고, 대형 주사위 귀여워.
아프면 언제든 나한테 얘기해.
주사기. 아이고, 귀여워. 어머, 저 대형 알락 뭐야?
방울방울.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laughs>
아마 온 폰타인 사람들이 앓고 있는 병일 거야.
그 사람들은 절 믿어주지 않아요.
에?
인간인지 멜루진인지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스승님은 이유 없이 사라지실 분이 아니거든요.
뭐지?
분명 해야 할 일이 있었을 거예요.
새로운 세계에서 그들은 먼지 쌓인 태양의 작별을 고하고 마침내 고난에서 벗어나 모독의 개념을 구분하지 않아도 될 거야.
누구세요?
그리고 그것을 대가로 영혼은 순수하고 투명해지겠지.
헉, 누구세요? 어.
검을 쥔 방식을 보면 저 사람은 진짜 그림자 사냥꾼이겠지.
너도 그 물약을 사용해서 인간 외모를 하게 된 거지.
오.
이렇게 큰 도박을 할 줄이야. 유혹을 참지 못하고 함정에 빠진 건 나였네.
헉, 뭐야?
안 그래?
어? 어? 어?
언젠간 반드시 복수하고야 말겠어.
헉, 뭐지?
데인슬레이프님은 자신의 목적도 이루고 운명의 배틀이 완성된 거지.
운명의 배틀?
여행자, 넌 네 가족이 널 배신했다고 생각하나?
어? 어? 심연공주. 아니!
이렇게 끝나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이렇게 끝내시면 어떡합니까? 이거 너무 궁금한데? 야, 클로린드.
결투 대리인은 내 직업이야. 내가 어떻게 생각하든 중요하지 않지.
어우, 너무 이뻐.
검을 손에 쥐는 순간 나는 폰타인의 율법과 규칙의 대리인이니까.
어, 검을 쓰는 음, 평타, 평, 평타 모션.
준비.
권총도 쓰고. 야, 총 바샤샤샤 하고 날아가네? 오, 좋다. 와, 이거 타격감 장난 아니겠는데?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오, 이게 국모션. 야, 오.
역시 폰타인 최강의 결투 대리인답네요.
호호호호호호호호. 아, 시그윈.
건강관리는 아주 중요해. 그리고 마음도 잘 관리해야 하지.
귀여워. 아, 귀여워.
가만히 있어.
텅텅.
의사 처방 즉시 주사.
<laughs> 우와. 세토스도 활캐리 이지?
한 발씩 물러날까?
음, 번개활. 아, 아까 클로린드 번개 캐리 같이 있으면은 무슨 효과 있지 않았나?
아흐말의 영광이여!
그래서 세토스가 번개인가? 세토스랑 같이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안 쓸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신규 마신 임무.
사 장 제육 막 잠들기 전 이야기가 개방됩니다. 이 임무에서 여러분은 대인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예, 마신 임무다.
오, 아이테르와 루미네가 드디어 만난다고 하니 여행자님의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아. 헉! 드디어?
게다가
뭐죠?
사 점 칠 버전 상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클로린드와 알하이탐이 확률 오브로 찾아오고요.
어, 어, 아라이타 묻다. 어? <coughs> 세토스 같이 주네?
사성 캐릭터 세토스도 이벤트 기원에 등장합니다.
오.
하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시그윈과 푸리나가 우리를 찾아오고요.
응! 푸리나. <laughs> 푸리나.
또
서프라이즈! 헉? 어? 애니메이션? 어? 진짜 큰 거 오나? 뭐지?
Traveling in the night, you lift me in. I feel you in Dallas blue of wind.
Even over I can point you out.
헉!
The answer is not far off now.
오!
This journey of ours has been bittersweet. Close my eyes, wondering what you would have dreamed. If you were here standing next to me, would you know how I feel and see what I see?
하하, 페이몬 귀여워. 어.
Know that I will always try, finding your rhythm and rhyme. Though the nights are long and dark, I see you shining bright. And no matter where you are, you've come with me this far, showing the way when all is falls apart.
어. 와, 노래 너무 좋다.
When there's no matter way and the ice finally breaks, have you taken off? Are you already on your way? No matter where you are, I've come with you this far. I'm never really lost. Our paths will surely cross.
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대박. <laughs> 대박이야. <gasps> 와, 진짜. 와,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았다. 와. 어, 귀여워.
울피라는 안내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울피의 말에 따르면 여러분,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뭐야, 이건? 뭐지? 어? 나타? 나타 몬스터인가? 어! 땅 속을 돌아다니네?
오! 헉! 막 물을 가, 가로질러. 아, 새로운 이동 시스템인가 이게? 그러면? 어머. 어! 뭐지 이게? 캐릭터인가? 우와. 이곳이 나타? <gasps> 아니, 아니, 더 보여줘, 더 보여줘. <laughs> 이게 저는 처음에 몬스터, 신규 몬스터인 줄 알았어요. 나타 신규 몬스터. 근데 이게 이동수단 느낌 나지 않아요? 이렇게 땅 안으로 들어가서 움직이는 이동수단? 이렇게 이렇게 물로 헤엄치는 이동수단? 막 용암도 있다, 용암도. 이렇게 움직이는 건가? 우리가 캐릭터가 돼서? 이런 몬스터 캐릭터가 돼서? 오, 이게 뭐지? 이게? 오, 이게, 야, 이게 이곳이 나타인가 봐요. 지금 여기 원소 표시 나오잖아요. 이 원소 표시, 이게, 이게 지금 저희가 처음 보는 원소 표시잖아요. 근데 이게 아까, 아까 두더지 모양 같고, 이게 새로운 원소 표시가 나오네요. 그 중에 세 개를 보여줘, 보여준다 이 소리 아닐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중에 지금 세 개 보여준다 같은데? 나타가 부족인가? 맞아요. 부족들 간의 전쟁 나는, 전쟁 나는, 난 상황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족을 뜻하는 건가? 그 나타에 여섯 부족이 있는 건가? 일, 이, 삼, 사, 오, 육. 나타에 여섯 부족이 있고 각각 부족을 상징하는 그 심볼 같은 거고 이게 그리고 그 중에 세 개, 세 개를 보여줬는데 이 하나가 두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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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땅 파고 들어가는 애. 물 수영하는 애. 어. 그 다음에 얘. 와. 와. 기대된다. 약간 공룡 같은 새도 있네요. 기대돼, 나타.